노란색과 빨강색이 있는데 맛이 똑같습니까?
노란색이 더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속이 꽉 차고 물도 많이 단물이 들어있어. 나무기에 딱 좋아.
음, 빨간 거는 어때요?
빨간색은 알이 통통하고 조금 딱딱해서 먹기 나쁘고, 노란색은 늙은이 먹기 좋아.
음.
음. 빨간 것은 딱딱하니까 딸이 먹고, 노란 건 엄마가 먹어야겠다.
그럼 난 빨간 거 먹어야겠다.
음.
<laughs>
음, 맛있어. 몇 개 먹은 게 배부르네.
음. 빨간 건 좀 두껍고 탱글탱글하고 음. 맛이 새콤한 맛이 들어있네.
맛은 있는데
노란 거 한번 먹어봐야지.
노란색은 물이 많고 달고,
음, 달고 껍질이 얇고 음, 크고.
음, 음. 빨간 거는 딱딱하고 속이 단단하고
음, 음, 맛있다. 나는 딱딱한 거.
맛은 있는데 크기, 크기 양이 틀려. 같이 같은 나무에 노란 거는 양이 큰데 빨간 거는 이렇게 작으니까
음,
읽고 차이가 나니까 먹, 먹기는 저기지.
크기도 진짜 차이가 나네.
이렇게 큰 거 없어, 빨간 거는.
음, 음, 진짜. 빨간 거는 작은 건 이렇게 작으니까.
음, 이렇게 양이 작아서
음. 오, 크기 차이가 진짜 많이 나네.
수확, 수확이 안 나.
음.
내년에는 노랑 배추 방울토마토만 심어야.
그래도 빨간 것도 심어줘.
음, 빨간 것도 몇 개 있고.
나중에 빨간 거는 스파게티 할 때 몇 개 넣어 먹으면 좋겠다.
어때? 아, 소리가 아주 맛있는 소리가 나는데?